일단 어, 일 강이라고 꼽힐 만한, 꼽힐 만한 팀이 뭐 신진서, 신진서 팀하고 합천팀 세죠. 합천팀. 합천팀이 좀 세고 일, 이, 이 신진서 팀과 합천팀이 센 것 같고요. 그리고는 뭐 특별히 센 팀이 없어. 예. 그리고는 특별히 센 팀이 없고, 어, 냉정하게 봤을 때 원익 팀이랑 타이젬 팀은 좀, 어, 불안불안하죠. 예. 그러니까 오, 저는 신진서 팀하고 기존에 보유했던 수려한 합천이랑 김지석 팀이 세 보입니다. 의정부 팀이. 그리고 나, 그리고 나서는 진짜 다 비슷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주장급으로 봤을 때 이번에는 에이스 결정전이 생겼기 때문에, 에이스 결정전이 생겼기 때문에 그 이 대 이가 나오면 그 에이스가 한 번 더 둘 수가 있어요. 프로 스타리그처럼. 그러니까 당연히 강한 일지명을 갖고 있는 팀이 엄청 유리하죠. 예, 생각을 해보세요. 신진서나 박정환이 또 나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너무 세잖아요. 그래서 내가, 제가 보기엔 신진서 팀이 제일 세고요, 일단. 근데 뭐 압도적으로 셀 것 같지는 않고 제일 세고, 그 다음에 변상일 팀이나 박정환 팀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합천팀이 센 거예요. 합천팀이 이지명이 박영훈이고 삼지명이 김진이니까 이 팀도 세고, 어, 아, 근데 여기 박하민이 빠졌구나. 군대를 가가지고. 박하민이 빠지고 김진희가 삼지명이 올라왔구나. 아, 약간 전력이 약간 떨어졌네, 합천팀이. 박하민이 삼지명이었는데 박하민이 없어요. 예, 김진희 선수가 얼마나 하냐가 좀 문제긴 한데, 어, 일단은 일지명이 강한 팀이 셀 수밖에 없는데, 그런 걸로 치면은 신진서, 변상일, 그리고 박정환 있는 팀이 셀 수밖에 없고, 아무래도 타이젠과 어, 원익팀 같은 경우가 좀 아슬아슬하죠. 안성준, 이지현 선수는 일지명으로서 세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. 안성준, 이지현은. 그리고 이, 삼지명이 아주 센 것도 아니고, 오히려 아, 모르겠습니다. 예. 하여튼 조금 원익과 타이젬은 에이스 결정전이 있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전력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자, 열 개 팀의 삼지명까지 선수가 지금 선발이 됐습니다. 과연 누가 어느 팀이 강해 보이시나요? 여러분 생각에는. 저는 몇몇 팀이 좀 눈에 들어오긴 하는데, 예, 역시 뭐 신진서를 보유한 팀, 그리고 기존에 보유한 팀들이 좀 강하지 않나, 예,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예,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 자, 여러분, 이 케이비리그 일, 이, 어, 삼 지명까지 드래프트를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합천이 제일 세 보이세요? 합천? 합천 세 보여요. 제가 봐도. 저는 신진서 팀, 합천 팀이 이 강이 아닌가. 예. 삼 강까지 집으면 의정부 팀. 기존에 보유한 팀이 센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